오늘부터 민서의 하루를 알아볼 거예요. 나 빨리 일어나.
일어나고 있어요.
아, 지금 몇 시인데? 빨리 나! 나 아직 뭐해? 빨리 옷 입어!
옷 좀 입어야지. 남자 옷밖에 없어. 짜증나.
빨리 준비해! 이거 다 입어!
그거 입으라고, 이걸. 응. 응. 정리하고. 진짜 예쁘겠지? 역시 예뻐. 물도 발라야지. 가방을 내 가방에 누가 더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아유, 정말. 아유, 옷을 이렇게 버려놨어? 아, 정말 저런 거 난리치고 갔네. 엄마는 혼내줘야겠다, 정말. 아유, 아유, 이것도 뭐. 놀던 거 정리를 안 하고 왔어.
저기다. 안녕. 안녕. 아, 나 또 편집하고 있냐?
야. 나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거잖아.
뭐래. 야, 선생님 편집한 거 허락해 줬냐?
사실 선생님이 한 번만 하라고 해가지고 내가 지금 한 번 하고 있는 거야.
당연하지. 응. 야, 수업 시작한다. 응.
자, 얼른 못 써. 계속 시작할 거야. 네, 자, 계속 할게요. 1 더하기 1은 2예요. 다른 말로 하면 1 더하기 1은 귀요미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귀염이 아닌 것 같은데요.
무서워서 그런 걸 왜 봐요?
맞아, 맞아.
<laughs> 이거는
뭔가 이상했어.
진짜 그럴 수 있어서 그러는 거예요.
왠지 이상한데요. 뭐야?
알았습니까?
아니, 그러면 선생님이 졸리시나 보다.
이게 책자, 이거 이 책 쓰세요.
<laughs> 맞아, 맞아.
알았죠?
아니, 왜?
시험에 나오는 문제예요.
시험에 나온다고? 시험에 나온다고?
이건 누가 썼어?
야, 시험에 나온대?
뭐야? 정말 지저분해.
뭐야, 뭐야. 야, 그럼 더 쉬운 거지. <laughs> 맞아, 맞아.
자, 다음 넘어간다.
<laughs> 맞아, 맞아.
다음 2 더하기 2는 4죠. 아, 야, 누가 제일 친해? 야, 저기 벌써 너 편집인지 모르겠다.
<laughs>
1분 벌써 1분 가. 그리고 2 더하기 2는 4. 2 더하기 2는 4. 다른 말로 하면 2 더하기 1분 지났네. 앉아. 이거 정말 꼭 나오는 문제야. 알았지?
네.
알았지?
네. 네.
아, 나 진짜! 나 없어, 이거 없어.
아니야, 아니, 아니.
쉬는 시간 없어. 두둔.
야, 나는 모자이크 해라.
수병. 쓸뽕, 쉬는 시간에 하는 말이지.
한다.
자, 한번. 이거 선생님, 책이 없어요.
선생님, 책이 없어요. 책이 없어요. 나도요, 저도요.
지금 책 읽는 거 아니야.
선생님, 저도 책이 없습니다.
얼마나 공부를 안 했으면, 아? 나 지금 뭐 했어?
응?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라고 볼 수 있다. 그리고 이거 끝나면 그림 시간이니까 꼭 하고 알았지? 알았지? 이거 그림하면 이거 진짜 대박이거든.
네. 아, 네. 예.
지금 뭐 하는 거니?
근데 뭐가, 지금 뭐 하잖아.
편집하는 거니?
네.
10분 더 추가해서 20분! 20분 벌써 알았죠?
네.
곧 있으면 그림 선생님 보니까 잘 하고.
네.
반장 누구야?
네.
저요.
예. 저요.
반장 나와.
네 반장 묶기라고?
옷을 아, 네.
됐습니다. <laughs> 그래, 잘했구나. 네. 자, 다음 시간에는 곱하기를 배울 거예요. 오늘 더하기 배웠죠? 오늘 다음 시간에 곱하기 배울 거니까 네, 자, 복습해요. 알죠?
네.
자, 이거 잘했습니다. 이거 네, 될 거야. 다음 시간 한 5분 있으면
미수 선생님 오실 거야. 자, 미수 선생님 오시죠. 쉬는 시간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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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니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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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네, 잡아, 잡아. 자, 이거를 야야야, 뭐래?
너 뭘 해준다 그래?
잘 봐, 잘 봐.
빨개, 빨개.
야야, 이게 뭐야? 이거를 합성하면 이거야. 이거 똥이야 말이지.
야, 합성이 뭐냐?
똥.
야, 똥이라고? 야.
아, 오, 진짜.
그러게. <laughs> 오, 에, 빨리 숨어. 에. 아, 내 가게.
오늘 이거 배울 거다. 그림 배울 건데. 오늘 그림 배울 건데. 이렇게 만들어주면 이런 고수를 갖고 있단 말이야. 그럼 고수를 이렇게 하면 뭐가 돼? 그래서 좀 그런단 말이야. 그래서 오늘 그런 거 배울 거야. 오늘 도화지 가져왔지? 그림을 도화지. 도화지 안 가져왔어요. 도화지 안 가져온 사람 많으니까 오늘 도화지 없고 그냥 칠판에 써보도록 할게요. 네. 네. 그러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서 선생님이 더하기를 배웠잖아. 네. 그 더하기 이렇게 더하기 이렇게 그려보고 이거 선생님이 닮았어요. 딱지치기, 딱지치기, 딱지치기란 말이야. 그거를 이렇게 덮어가지고 두 개를 만들면 방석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그게 방석이 되는 거야. 네, 방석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한번 해봐.
그래서 오늘 배울 건 사람의 얼굴이었다. 알았지? 꼭 기억하세요. 네, 이제 급식실로 가세요.
그냥 끝났다.
가자, 가자. 같이 급식실 가라 출발. 아, 네, 저 조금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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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 저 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야, 근데 머리 내가 왜 그 미술 선생님이랑 똑같은지 알아? 아, 왜냐면
미술 선생님이랑 어제 만나가지고 뭐 사과 산 적 있거든? 그때 그 미용실에 갔는데 알지? 선생님이 앞머리 하라는 거야. 그래서 앞머리 하고 집에 갔는데 엄마가 찐따 줬다.
빨리 먹자.
응, 맞다. 어, 응, 너는 머리를 자르면 똑같은 거야. 응, 그래. 그렇구나. 그래. 선생님 머리 진짜 예쁘다. 그냥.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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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쟤는 진짜 나보다 예쁘면서 예쁜 척이야. 예쁜데 예쁜 척 더 예쁘지. 맞아.
엄마.
지한 남자 간다, 안녕. <laughs> 다녀왔습니다.